네, 안녕하세요. 중딩의 자동차이야기입니다. 오늘 저희드릴 소식은 코나 N, 그리고 아이오닉5, 그리고 제네시스 관련된 소식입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코나 N 관련된 소식은 이제 얼마 전 크리스마스 당일에 현대 N 인스타에 올라온 사진을, 영상이죠. 영상을 보면 이제 케이크가 갈라져 있는 사진이 있는데, 이렇게 케이크가 갈라진 사진이 있는데, 이 사진과 이 헬멧 그리고 어떤 차에 꽂혀있는 루돌프 뿔 같은 그런 사진을 올렸는데, 사진이 있는 영상을 올렸는데, 일단 대충 봤을 때 SUV 느낌의 N이죠. 그리고 그다지 큰 SUV는 아닌 것 같고요. 그런 걸 봤을 때 코나 N을 뜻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게시물에 이게 모든 게 들어간 영상이 있었는데, 이제 새로운 N이 오고 있다 라는 종이가 라고 써져 있는 종이가 붙어있는 케이크가 있는 것까지 해서 이제 영상이 만들어졌는데, 이제 이 케이크에 갈라져 있는 케이크의 뜻은 이게 갈라질 정도로 깜짝 놀랄 힘이 등장할 것이다 라고 하는 뜻이 있을 거다 라는 얘기가 있고요. 그래서 코나 N에는 벨로스터 N에 탑재된 2리터 4기통 터보차지 엔진 또는 중형 세단용으로 만들어진 2.5리터 4기통 터보차지 엔진 둘 중에서 하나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최고 출력은 250마력에서 290마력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내년 상반기에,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쯤에 출시할 예정이고, 가격은 3천만원 초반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미 테스트 중이기도 하고요. 이런 걸 보면 진짜 출시를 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 정도에 출시를 한다고 하니까 지켜보면 이제 powertrain이나 등등 소식도 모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사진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는 동그란 원통형 배기구가 들어갔고요. 모두 코나 디자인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상도는 이렇게 앞부분은 다 똑같고 부분도 다 똑같은데 이제 약간 약간씩 다르다는 거, N라인에서 약간 약간 달라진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다음 소식은 이제 아이오닉5 관련 소식인데요. 아이오닉5에 관련된 소식은 이제 이걸 보시면 이게 아이오닉5 오스트리아 사전계약 화면 중에 Choose a Color라는 이제 제가 저번에 알려드리면서 색상을 고르는 게 2021년 2월 2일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2월 2일이고요. 2월 2일이면 이제 월드 프리미어 관련 소식인데 2021년 2월 2일에 색깔을 고르면, 이제 컬러를 고르면 그 전에 컬러가 공개된다는 얘기고, 컬러가 공개가 되면 그때쯤에 월드 프리미어가 된다는 얘기다라고 얘기가 있어서 알려드리는데요. 적어도 2월 1일이나 2월 2일쯤 월드 프리미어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당일날 색상을 선택할 수 있게끔 하는 것 같은데, 국내에서도 사전계약이 곧 시작될 것 같기도 한데, 제가 봤을 땐 2월 2일 날은 아니더라도 1월 중 사전계약이 시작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오닉5에 카메라 사이드미러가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처음에 나왔던 디자인은 이 모양이죠. 그런데 이게 좀 이상하다, 너무 이상하다, 이게 뭐냐 라고 했었는데 결국 디자인이 바뀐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죠. 좀 더 확대해보면 이런데 이러면 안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 제네시스 JW에 들어가는 사이드 미러와 비슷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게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아마도 카메라를 보는 위치도 약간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차라리 이게 카메라로 해서 좋은 점이 있어야 하는데 똑같은 위치를 볼 거면 차라리 거울로 하는 게 낫지라는 얘기가 나올 텐데, 그 자리에다가 놓으면 그런 얘기가 나올 텐데, 차라리 계기판 옆에 양옆에 놔두든지 아니면 그냥 보여주든지 계기판에 보여주든지 내비게이션에 보여주게 만들든지 이렇게 해서 훨씬 편하게 해놔야지 카메라 사이드 미러를 한 그런 보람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은 오토뷰라는 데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한번 보면 제네시스가 SUV 라인업에 힘을 쏟는다. GV80을 기함급 모델로 운영 중이고 GV70를 추가를 했고 거기 이어서 GV70를 기반으로 한 쿠페형 SUV 모델도 추가될 예정이다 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익명의 제보자에 따르면 현대 제네시스는 GV70를 기초로 한 스포티한 감각을 강조한 쿠페형 SUV를 개발 중이고 현재 GV70도 부드러운 roofline을 가지고 있지만 쿠페형 SUV는 B pillar 이후로 급격하게 하락하는 roofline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B pillar 이후로 약간 급격하게 떨어지는 감은 있긴 한데 하여튼 B pillar 이후로 급격하게 떨어지는 이미지를 roofline을 갖게 된다. 보다 낮은 자세를 연출하는 서스펜션, 대형 휠과 스포츠 타이어로 동적인 이미지를 강조할 것으로 예상된다. 제원이나 출시 일정은 알려지지 않았고 이제 벤츠나 BMW에서도 쿠페형 SUV를 확장하고 있는 만큼 제네시스도 쿠페형 SUV를 젊은 세대들한테 어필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래서 GV70 쿠페는 이제 메르세데스 벤츠 GLC 쿠페 X4가 있고 이제 Q5 스포트백을 공개를 했으니까 이제 그런 거과 이제 되게 경쟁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제 쿠페가 실제로 출시가 되면 4,800에서 7,200의 가격에서 시작가도 약간 높고 프로가도 약간 높은 정도의 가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정확한 소식은 아니지만 약간 거기에 뒷받침되는 자료라는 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코노믹 리뷰라는 곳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한국자동차산업협회가 내년 국내 시장에 출시될 라인업을 언론 배포용 보고서에 잘못 기재해서 수정하는 해프닝이 벌어졌다. 그래서 이제 당초 배포된 보고서에 기재된 신차 가운데 하나인 제네시스 GV60는 내년에 출시되지 않는 것으로 공식 확인됐다라고 하는데, 오전 자료에는 G90, GV60가 써져 있는데 JW로 수정이 됐는데, G90는 정확히 말하면 이제 내년에 올해 출시가 될 거라고 하긴 했는데, 제가 봤을 땐 이 두 차 모두 올해 출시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쿠페형 SUV면 GV70보다 약간 더 작아질 거라 아래 등급인 GV60를 붙인 게 아닌가. 그래서 원래는 내년 출시할 건데 아직 내년 출시할 거라고 밝혀놓지 않은 상황이니까, 아, 이건 실으면 안 되는데 잘못 실었다 해서 지운 게 아닌가. 그러니까 내년 출시는 하는데 아직 공식적으로 얘기를 안 했으니까 지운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일단 아이오닉5 출시가 되고 JW가 나온다고 하고요. 그리고 기아에선 스포티지 K7, 아마도 이것과 K3 페이스리프트 나온다고 하고 K9 페이스리프트 나온다고 하면 이제 그게 아마도 마지막으로 내연기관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러진 않을 것 같죠. 기아자동차가 1월 6일, 그러니까 며칠 뒤에 기아차 새로운 엠블럼을 공개를 하면서 아마도 플랜 S 관련한 발표도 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모두 전기차로 교체를 할 건데, 전기차로 교체를 해가려고 이제 CV도 출시를 하는 것으로 보이고, 저번에 알려드린 IK, EK, EV 이 세 가지 라인업도 지금 준비 중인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쌍용에서 200 EV가 나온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코란도 e모션으로 정해졌다고 하고요. 그렇게 해서 전기차가 많이 나오는 2021년이 될 것 같고요. 전기차도 많이 나오고 이제 내연기관차도 이제 페이스리프트 풀 체인지를 하는, 그래서 더욱더 신차가 많이 나오는 한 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소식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말씀을 드리긴 드렸는데, 기아차 양재 본사의 옥상에 기아차 엠블럼이 달려있던 게 빠졌는데요. 그게 아마도 요렇게 기아 엠블럼이 들어가지 않을까, 아니면 기아 그리고 아래에 Movement that Inspires 그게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